네, 안녕하세요. 키호리 채널의 키호리입니다. 네, 이번에는 낭랑 투기장 영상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낭랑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스킬 릴레이가 굉장히 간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얘는 뭐가 이렇게 급해? 참, 진짜. 아니 뭐가 이렇게 급하길래. 아, 시점 맞추고 있는데 때리네. 참 어이가 없어서. 씨. 거의 이제 근접 스킬이 주 스킬이기 때문에 뭐 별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얘는 <laughs> 스킬이 완전 단순해가지고 그냥 거의 슈아 스킬로, 예. 신수걸음에 이거 슈아 경직 걸고, 예. 사자후 슈아, 예. 줄여밟기로 같이 피흡 해주고, 약간 마검사 느낌이 좀 많이 나죠. 음. 근데 같이 다니는 저 소환수 흥랑은 거의 뭐 그냥 마네킹, 마네킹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뭐 도움이 안 돼요, 크게. 잠깐만, 아, 왜 시, 시점이 이렇게 가까워? 간단하죠, 진짜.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 안, 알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순서가 요렇게 가거든요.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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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거든요. 네. 하고 어. 어, 잘 피하네.
빵, 빵. 세 번까지 때리는구나, 저게. 세 번까지 맞을 줄도 몰랐다. 거의 한 번만 쓰면 다들 일어나가지고. 어우, 재밌어. 일단 스킬들이 좀 화려하죠, 되게. 다 피하네. 아, 진짜, 씨. 흥랑. 그치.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괴롭힐 수 있어. 이 딜도 꽤 잘 나오거든요, 이게. <laughs> 유, 유일한 캐릭이에요, 이게. 소환수를 타고 다니- 다닐 수 있는 유일한 캐릭. 아, 제가 먼저 때린단 말이야, 항상. 아, 진짜. 전투력이 천 차이가 나네. 아, 근데 섀도우도 참 재미없는 캐릭이야, 진짜. 뭔가.
어, 스킬이 안, 안 눌렸어, 씨. 아, 진짜, 씨. 아, 깝깝시럽네, 진짜. 한 두세 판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 음, 낭랑은 별로 보여줄 것도 없고, 스킬 콤보가 뭐, 스킬 릴레이가 그냥 이 안에서 다 끝나기 때문에. 예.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할게요. 음, 마무리하고 스킬 설명만 뭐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뭐 낭랑 처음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대부분 어떻게 스킬 사용하는지는 대부분 아실 텐데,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음, 일단은 슈아 스킬로 요, 요게 거의 어, 거의 밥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 다른 스킬도 무-, 물론 많이 있지만 이제 원거리를 견제할 수 있는 스킬이 요거랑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도 신수 걸음이 좀 빠르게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로 빨리 진입해서 슈아로 경직 걸고, 예, 사자후 근접해서 요걸로 이거랑 이거를 제일 많이 쓰죠. 음, 슈아 스킬이고 기절 넉다운 시키고, 그 다음에 피니시 스킬, 한방 스킬, 딜도 나오면서 이제, 이제 피흡이 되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기절시키는 스킬, 병력장. 요거는 이제 전방가드, 맞딜할 때 쓰는 거 전방가드, 예, 공간벼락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나머지는 그냥 우겨 넣었어요. 요거는 이제 바운드 시키는 스킬인데 내가 자빠졌을 때 바로 일어나서 쓰는 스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거는 그냥 재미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흥랑 탑승하는 거. 예. 이렇게 쓰시면 되고, 어, 슈아 스킬 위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까지 할게요. 마무리하겠습니다.